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저는 평택에 있는 현장 식당에서 아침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재미있는 뉴스가 있는데요. 바로 통일교가 드디어 포문을,
안녕하십니까. 박상규의 직설 십이월 구일 두 번째 방송 시작합니다.
현재 해양수산부 장관인 전재수 장관, 지금 부산시장 유력 후보로 뜨고 있죠.
통일교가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에게 명품 시계와 수천만 원의 현금을 전달했다는 민중기 특검팀의 수사 보고서 내용이 언론에 보도됐는데, 내년 지방선거에서 부산시장 선거에 나서겠다고 밝힌 해양수산부 장관이자 민주당 삼선 의원인 전재수의 이름이 들어있다고 보도됐습니다.
이 친구가 예, 통일교에서 수천만 원을 받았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민주당의 전직 의원 한 명과
자, 말 그대로 내가 하면 로맨스요, 남이 하면 불륜이라는 이 내로남불의 전형적인 민주당의 민낯이 다시 한번 드러나고 있습니다. 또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아시다시피 에, 지금 에, 이재명이도 대통령 후보일 때 한학자를 만나기 위해서 여러 선을 거쳤다는 얘기도 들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상대방을 죽이는 데만 혈안이 되어 있는 대한민국의 정치, 정말 지긋지긋합니다. 하지만 역사의 엄연한 수레바퀴는 돌고 돈다고 했습니다. 밑에 있는 바퀴의 접점이 위로 올라가고, 위로 올라갔던 바퀴는 언젠가는 땅을 구를 수밖에 없다는 것이 하늘이 만들어준 법칙이고 냉엄한 역사의 교훈인 것입니다. 지금 이재명이 집권한 지 육 개월째이지만 정말 끝없는 끝없는 추락으로 나락으로 떨어지고 있는 모습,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늘도 어, 내로남불의 전형인 민주당의 민낯이 곳곳에서 드러나는 현실을 보면서 예, 하늘이 쳐놓은 그물은 듬성듬성하여 빠져나가는 것이 많은 것 같지만 결국에는 정확한 하늘의 뜻에 의해서 그물에 잡혀 들어간다는 이 옛 성인의 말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힘을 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